진짜 성공은 끈기의 산물이 아니라 끊기의 부산물이다. 끊기 없는 끈기는 삶의 위기를 불러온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를 절대로 쓰지 마라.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는 말도 관념적 지식인들이 만든 언어가 아닐까.
음,
끈기와 끊기 사이에는 묘기가 필요합니다. 용기도 필요하고요. 두 가지 사이에 고민하는 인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무엇을 끊지 말아야 될지, 무엇을 끊어야 될지, 어떻게 끊어야 될지. 완벽한 때를 기다리다 몸에 때만 낀다. 때가 오기를 기다리는 것도 한 방법이지만 너무 그 때를 계속 기다리면 진짜 목욕탕에 있는 때처럼 몸에 때만 낀다.
이, 이, 예, 예.
걸림돌에 넘어지면 사실 돌이켜보면 나중에 이게 디딤돌로 바뀌기도 하고, 밑바닥일 때 또 우리가 희망의 싹을 틔우다 보면 어느새 이렇게 정상에 가기도 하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재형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끈기보다 끊기 책을 간단하게 읽은 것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겨진 종이 비행기가 멀리 날아가는 까닭은 해서 굉장히 궁금하게 어 이게 무슨 말씀이지? 라고 해서 보니까 예, 일부는 지금 경제 빙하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경제와 사람들의 끊기에 대한 이야기도 이렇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당신에게 절실한 끊는 연습, 이런 연습이 필요하다. 아, 내려가지 않으면 죽는다. 목표에 목숨 걸다 목숨이 끊어진다. 아니요, 언어를 너무 잘 쓰세요. <laughs> 먹여줘야 먹을 수 있다. 저는 이게 제 신조하고 너무 맞는 말씀이고요. 삼 부에는 낮은 곳에서 다시 시작하자라고 했는데 일단 제목에 대해서 먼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목을 보고 사람들이 호기심을 많이 갖더라고요. 어, 이제까지 성공의 패러다임은 끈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그거보다 끈기라고 얘기하면 이게 뭘까?
예, 예. 예.
그래서 제목에 호기심을 땡기게 이렇게 약간 언어 유희를 써가면서 내가 이제까지 생각했던 성공은 뭔가 끊지 않고 일단 시작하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걸 성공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지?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반문을 던지게 제가 제목을 정해본 거고요.
예.
우리가 진짜 성공, 진짜 행복 이런 것의 진정한 의미가 뭘까를 제가 한번 다시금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생각하면서 우리 사회가 추구하는 성공과 행복에 대한 패러다임을 한번 다시 재점검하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정한 거고요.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면 진짜 성공은 끈기의 산물이 아니라 끈기의 저는 부산물이다.
음. 예.
그러니까 끊기 없는 끈기는 삶의 위기를 불러온다.
음. 지금까지의 성공의 패러다임은 윈스턴 처칠이 아주 유명한 기법하지 마라, 나가다 다시 들어와서 네버까지 쓰고 그게 지금까지 패러다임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교수님이 새로운 조류를 만드시는 듯한 느낌이 나서.
근데 이제 네. 실제로 제가 사하라 사막 가서 마라톤 한번 뛰어봤거든요.
예, 예, 예.
육 박 칠 일 동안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건데 제가 안타깝게 백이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인간의 한계에 와가지고 포기하고 이런 명언을 남기고 왔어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를 절대로 쓰지 마라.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는 말도 한계에 도전해보지 않은 관념적 지식인들이 만든 언어가 아닐까.
음,
그래서 한계는 머리의 언어가 아니라 몸의 언어가 아닐까. 그러니까 한계는 실제로 한계에 도전해본 사람만이 몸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언어가 바로 저는 한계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를 진짜로 믿고 한계의 끝까지 가다가 사람이 죽을 수 있다는 걸 제가 몸으로 체험한 다음에 역설적으로 이제 명언을 좀 바꿨죠.
음, 예. 야.
<laughs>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도 때로는 사람을 극한의 위기 상황으로 몰고 갈 수 있는 위험한 말이라는 거를 이제
예. 벌써 해답을 딱 주셨어요.
네.
아니, 그 끊기와 끈기의 사이를 어떻게 압니까? 그걸 알아야, 아, 내가 끊을 때다, 아니면 끈기를 부릴 때다라고 했는데, 지금 딱 말씀하신 게 몸으로 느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끈기와 끊기 사이에는요, 묘기가 필요합니다. <laughs> 그리고 뭐 용기도 필요하고요.
<laughs> 어, 예, 예. 그, 음,
사실 그 두 가지 사이에 사람들이 고민하는 게 저는 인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무엇을 끊지 말아야 될지, 무엇을 끊어야 될지, 그럼 그걸 어떻게 끊어야 될지, 이런 게 이제 제가 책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메시지고요.
음, 예, 예.
오늘 아마 최 교수님하고도 많이 나눠볼 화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봤습니다.
아, 저도 이해가 잘 안 가는 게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물론 이제 극한 상황에서 뛰시지만 매일 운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자전거도 타시고, 굉장히 운동도 좋아하시고 쉬지 않으시고 하는데 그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뛰는 사람이 있는 모양이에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 전 세계에서 사하라 월드 울트라 마라톤 대회가 제 기억에 한 이백여 명 정도 전 세계에서 참석하는데요.
예. 근데 교수님이 끊으실 정도.
사막 마라톤은 초보자라서 그게 무슨 뭐 체력만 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요령도 좀 필요하고요.
예.
왜냐하면 낮에 사십 도가 넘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하루에 사십 킬로미터씩 제한 시간 내에 들어와야 되고 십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컷오프 타임도 있고 한계가 몸에 오니까 더 뛰면 죽는다 뭐 이런 <laughs> 이제 몸으로 메시지가 온 거죠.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포기라는 덕목을 새롭게 해석해 볼 수 있는 <laughs> 좋은 체험의 계기가 된 거죠.
<laughs> 아, 그게 그 덕목이 되신 거군요.
네. 네네.
아, 포기라고 하는 덕목. 제가 교수님 이렇게 책 읽다가 한 페이지에 몇 번씩 이렇게 푹푹 웃는 게 첫 번째 딱 나온 게 뭐냐면 사람은 다 때가 있다.
네. 때가 있다. 아, 네네. 네.
근데 그게 목욕탕에 걸려 있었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목욕탕에 사람은 다 때가 있다.
<laughs> 네.
어, 맞아.
네.
그랬는데 그 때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사람들이 희망의 때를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네.
너도 언제 기회가 있을 거야 이런 얘기처럼 들리는데 교수님 그 역으로 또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완벽한 때를 기다리다 몸에 때만 낀다. 때가 오기를 기다리는 것도 한 방법이지만 너무 그 때를 계속 기다리면 진짜 목욕탕에 있는 때처럼 몸에 때만 낀다고 <laughs> 얘기합니다.
이, 이, 예, 예. <laughs> 안에 제가 좋아하는 부분을 하나 써놓으셨더라고요. 사막을 건너는 여섯 가지 방법. 현재를 알아야지 지도도 볼 수 있고. 저도 가끔 이렇게 잠자다가 버스에서 밤에 차고지까지 가서 어, 여기가 어디야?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게 현재를 모르니까. 근데 지금 거기 책에서도 그러한 현재 상황에 대한 올바른 인식. 이게 아마 때하고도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끊기와 끈기에 대한, 아까 어떤 얘기하신 게 몸으로 경험해라.
네. 네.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그런 때를 좀 얘기를 해주시면.
예를 들면 이제 학부모들 강의할 때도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진학이라는 거는 어느 대학 갈지는 책상에 앉아서 결정할 수 있지만 진로, 내가 하면 재미있고 나한테 행복을 주는 진로는 그걸 어떻게 책상에서 알 수 있을까? 내가 이것저것 해봐야 몸으로 느낌이 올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음.
한 오 분 지났는데 다섯 시간처럼 느껴지는 일이 있고 다섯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어느새 다 지나갔지?
예. 예, 예.
이거 오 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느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런 거는 앉아서 절대로 때를 알 수 없을 것 같고 몸으로 반응이 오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마 철학자 니체도 이성이 신체를 지배하는 게 아니라 이걸 뒤집었잖아요.
예.
신체가 이성을 지배하는. 그래서 제가 보기에 니체도 한자로 풀어보니까 비구니 니자의 몸체자더라고요. <laughs> 네 체력을 알아라.
아니,
이게 니체인 것 같아요.
그 얘기 저기 한번 좀 풀이 좀 해주십시오.
<laughs> 체인지.
체인지. 교수님이 주신 체인지 책.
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지덕체 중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덕은 거의 없어졌고 책상에 앉아가지고 지성만 훈련하니까 야성은 없어진 거잖아요.
음. 음. 예, 예.
체력은. 예? 제가 체인지를 말하는 것도 아, 우리 아이들이 지덕체를 너무 순서대로 하다 보니까 맨 끝에 있는 몸은 거의 망가져 있고 가슴으로 느끼는 이 미덕은 거의 실종돼 버렸고 앉아서 그냥 지성만 계속 개발하니까 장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오히려 지성이 개발되지 않는.
예. 아, 그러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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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제가 이걸 거꾸로 뒤집어서 지덕체가 아니라 체덕지 그렇게 하려다가 이제 영어의 체인지하고 한자 체인지 발음이 똑같더라고요.
예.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강조하는 포인트가 체험을 강조할 것.
아. 예.
왜냐하면 내가 몸으로 직접 하다 보니까 이제 가슴으로 느낌이 오는 게 인이거든요. 인이라는 게 이제 살신성인의 인자잖아요.
예, 예.
몸으로 해보면서 그럼 가슴으로 뭉클한 느낌이 오고, 이 거꾸로 이제 머리로 올라가서 정리된 결과물이 그 지혜가 아닐까.
음. 음.
그런 지혜만이 나를 체인지하고 세상을 체인지할 수 있다. 그래서 유영만의 체인지로 특허청에 제가 상표 등록을 시켜놨거든요.
야, 어, 체인지?
네.
어, 너무 좋은 얘기인데, 그런데 또 영어 체인지, 어, 야, 이거 또 하나의 변화의 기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지성이 없는 야성은 야만일 수 있고, 야성이 없는 지성은 지루할 수 있다. 그래서 야성과 지성을 동시에 갖추는 길이 우리가 이 삶을 좀 더 이렇게 행복하고 창의적으로 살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아, 다른 얘기를 이렇게 드리면 이제 아직 제가 서문도 떠나지 못했습니다만, 배한봉님의 그, 그 절박한 생선이 바닥에 있을 때 가장 힘이 세다.
아, 네. 네.
어떻게 보면 가장 절박할 때 가장 어머니들이 뭐 자기 아이들이 다치려고 했을 때 생각지도 않은 힘이 나타나는.
네, 네.
그래서 이런 그 절박함 기적을 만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계속 내려가기, 버리기, 아니면 던지기, 포기하기.
네.
이게 어디서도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어떤 분이 또 그런 얘기를 묻더라고요. 이거 잘못하면 회의주의적인 그런 느낌 아니냐.
저는 이제 책도 참 많이 읽긴 하지만 시집을 엄청나게 읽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좋은 정말 그 짤막한 시에 인생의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잖아요.
예, 예.
저는 그 배한봉 시인의 목탁이라는 단어를 육탁이라는 단어를 시인이 만드신 거예요.
예, 예.
고기 육자를 써가지고.
예, 예, 예. 음.
이분이 아마 새벽 시장에 가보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생선을 이제 어부들이 잡아가지고 이제 뭐 경매나 이런 거 팔 때 이제 바닥에다 놓으면 물고기가 이제 여기가 인생의 마지막 바닥이구나.
예. 예, 예.
꼬리를 바닥을 딱 치잖아요.
예.
그때 제가 보더라도 엄청난 힘을 느끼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절박한 때, 절벽 이럴 때 그 새벽을 맞이하는 어떤 그 천지 개벽이 일어나듯이 제 책에도 이렇게 젊은이하고 노인이 이렇게 나누는 대화를 이렇게 서두에 써놨었는데요.
그렇죠. 음. 예. 예.
한 젊은이가 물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는데 노인이 지나갔었잖아요. 그래서 노인한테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본척만척 안 하고 그냥 지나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젊은이 바닥을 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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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이제 저도 경험했지만 시골에서 막 허우적거리며 막 살아나려고 그럴 때 오히려 죽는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힘 쫙 빼고 그냥 쑥 내려가면은 바닥을 탁 치면 자연스럽게 위로 싹 솟아올라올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가장 센 힘이 배한봉 시인이 얘기했듯이 밑바닥을 칠 때, 그리고 우리가 가장 절박한 순간 이 밑바닥을 치는 힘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음.
아, 내가 위기다. 뭐 사람들이 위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 과연 우리가 그렇게 심각한 위기를 몸으로 느끼고 있는 걸까?
음. 음, 음.
그냥 머리로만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닐까?
예, 예, 예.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걸림돌에 넘어지면 사실 돌이켜보면 나중에 이게 디딤돌로 바뀌기도 하고, 밑바닥일 때 또 우리가 희망의 싹을 틔우다 보면 어느새 이렇게 정상에 가기도 하고.
예.
그래서 주역의 사자성어에 물극필반이라는 사자성어도 나오잖아요.
예, 예.
사물이 극에 달하면 반드시 반전을 일으킨다.
음.
그러니까 밑바닥을 내려가면 올라갈 때가 오고요.
예.
아까 사람은 때가 있는 법이라고 그랬잖아요. 또 올라가면 항상 계속 올라가지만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또 내려가고. 그러니까 밑바닥을 쳤다고 너무 절망하지 말고, 정상에 올라갔다고 너무 자만하지 말고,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
예.
저는 그 락자를 즐길 락자를 쓰거든요.
아, 예, 예.
네, 오르락, 올라갈 때도 즐겁고 내리락, 내려갈 때도 즐겁고.
그것도. 음. 예.
인생을 다 이렇게 돌이켜보면 시기별로 다 사람마다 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올라갔다 내려오고, 그래서 이걸 다 합쳐보면 다 곡선이잖아요.
음.
예, 오르락 내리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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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삶은 계란이 아니라 <laughs> 곡선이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laughs>
어떤 때 제가 이렇게 보면, 아, 이게 고통이 끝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시작일 때가 있더라고요. 야, 이제 끝났어. 뭐 이제 걱정하지 마 이랬는데 그게 시작일 때 얻는 그 고통과 좌절이 어, 이 너무 커서 이게 언제 끝이야 막 이를 저는 계속 교수님한테 여쭈는 게 때.
절망감이죠. 예. <laughs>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예.
예.
제가 또 우리나라 자전거 국토 종주 완주를 해봤거든요.
예, 예.
통일전망대에서 울진까지 동해안 일주를 쫙 내려가면 삼백 킬로미터를 타는데, 교수님 말씀 주신 대로 정말 힘들게 올라가서 내리막길로 쫙 가는 때 그때 기분이 끝내주거든요.
음. 예. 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와, 신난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언덕이 더 큰 게 또 나타났어요.
아, 예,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힘들게 또 올라갔는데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와, 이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그래서 잠시라도 이게 안주하는 사이에 이 삶이 안락사로 갈 수 있겠구나.
음.
<laughs> 그래서 그러잖아요. 그 요기베라라는 야구 선수가 그랬잖아요.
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예?
네, 예.
아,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것도 우리말에 재밌는 말이 있잖아요. 끄트머리라고.
끄트머리.
예, 끝에 머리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모든 끝은 거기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의미를 우리 언어가 이미 그걸 갖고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끄트머리. 예. 아, 그래서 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이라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는 단어가 우리나라 말이 참 그렇게 두 가지 극단이 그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아, 예. 예. 음, 음,
오르락 내리락, 들락날락.
음. 오르락, 어, 즐길락.
예.
그 다음에 내릴 때도 즐길락. 그러니까 사실은 올라가서 또 다른 오르막이 있어도 오르락.
네. 아마 주역의 물극필반이라는 말이 인간한테 주는 우주의 자연 삼라만상의 원리를 잘 뽑아서 사람한테 아마 겸손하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너무 좌절하지 말고 그 좌절, 절망 이런 것이 또 돌이켜보면 그 속에 또 희망의 싹이 품어 있으니까 너무 밑바닥을 긴다고 좌절하지 말고, 산에 올라가서 우리 또 잘 올라왔다 그러고 또 내려가야 되잖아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잘 내려가기도 해야 되고 또 잘 내려가면 또 잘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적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음. 내려가는 그 방법과 시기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우리가 끝 계속 올라가기만 하다 보면 내려오다 죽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아주 그 심하게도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래서 사람들이 오를 때와 내릴 때 이런 거에 대한 균형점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거기 보면 왕사원의 시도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태백이 높다 대 하늘 아래 매이로다. 시를 굉장히 많이 인용하시는데.
사실 이제 시집을 많이 읽는 이유는 교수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우리가 글을 쓰고 말을 하는 직업이잖아요.
아, 음. 예, 예.
그럼 항상 고민이 뭐냐면 이제 어떤 언어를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좀 적확하게, 재미있게, 의미 있게 이렇게 표현할 건가가 고민이잖아요.
음. 예, 예.
근데 시인들의 언어가 그런 면에서는 저한테 많은 인사이트를 주는 언어일 수도 있거든요.
음.
뭐 예를 들면 반칠환 시인이 이런 식으로 표현했더라고요. 나이테는 그 여름의 연서이자 연애 편지이자 그 겨울의 난중일기다.
음.
그러니까 나이테를 딱 보고 여름에는 쑥쑥쑥 자라니까 연애 편지 쓰는 그런 기분이 좋은 간격이 있고, 겨울은 촉독한 추위를 견뎌내야 되니까 나이테를 보고 난중일기라고 표현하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런 시인들의 언어를 우리가 좀 본받으면 우리 생각을 좀 더 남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음. 아, 나이테 얘기하시니까 그 책 안에 있는 인생의 주름.
네.
그렇죠. 아주 감동 있게 읽었습니다. 그, 그 얘기를 좀 해주세요.
<laughs> 네네.
인생의 주름.
제가 이제 서문에도 자세하게 비행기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예, 예.
이 학교에서 배운 비행기 이렇게 가지런한 비행기 있잖아요. 그건 잘 안 날아가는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막 구겨가지고 <laughs> 이건 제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비행기다.
음, 음. 예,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어떤 비행기가 멀리 날아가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한 삼분의 일은 학교에서 배운 비행기가 멀리 날아간다고 손을 들더라고요.
음, 예.
근데 한 삼분의 이 정도는 구겨진 비행기가 멀리 날아갈 것 같다.
예.
여러분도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구겨진 비행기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날아가는데 여러분이 학교에서 배운 비행기는 이렇게 날아가다가 고꾸라져 버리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왜 그런가를 봤는데 이 학교에서 배운 비행기는 고생을 별로 안 한 평범한 인생을 살아서 조그만 시련과 역경이 와서 고꾸라져 버리는데, 이렇게 구겨진 비행기는 구겨진 사이사이에 인생의 내공이 숨어 있는 거예요.
음, 예.
그게 저는 주름이거든요.
음, 예.
그 주름에 여러분의 이름값이 저는 숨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고생을 많이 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인생의 체험적 지혜나 노하우, 내공 때문에 이 사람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목적지로 날아간다.
예. 음.
그래서 고통 총량 불변의 법칙이라고 있어요. 한 인간이 일생 동안 경험하는 고통의 총량이 거의 정해져 있대요.
아, 예. 예. 음.
근데 어떤 사람 주변에 보면 부모님 잘 만나가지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거의 고통 하나도 경험 안 하는 사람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 사람은 죽을 때 고통 한꺼번에 다 경험하고 죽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고통 앞에 평등하다는 겁니다. 주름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면 사실은 그 주름 이야기를 제가 이제 철학적으로 들뢰즈라는 철학자한테 또 배우기도 했습니다.
음. 예.
들뢰즈라는 사람이 multiplicity 해가지고 다중체라는 개념을 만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거기 multipli에 피엘아이가 주름이라는 뜻이래요.
음. 음.
그러니까 multipli 그러면 주름이 많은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오른쪽 비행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구겨진 비행기는 주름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예, 예.
한 인간이 살아오면서 겪었던 모든 고통의 경험들을 자기의 그런 주름을 다 만들어가지고 다중체, 자기의 정체성, 인격을 만들어 나가는 거잖아요.
음. 음. 예. 음.
그래서 주름이 이렇게 안으로 굽어 있으면 그걸 영어로 implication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럼 주름을 바깥으로 펴서 내가 살아오면서 겪었던 인생의 아픈 사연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펼쳐 보이는 거를 explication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pli라는 단어를 가운데 두고 이 안으로 굽어 있느냐 바깥으로 펼쳐져 있느냐, 결국은 한 사람의 사건, 사고, 사연 뭐 이런 것들이 쭉 섞여 있을 때 그런 주름 속에 그 사람만의 고유한 체험적 지혜가 그 사람의 인격, 정체성을 알려주는 거라고 그래서 아마 들뢰즈도 다중체라는 개념을 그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제가 교수님은 어디서 인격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해주신 적이 있는데,
아, 인격을 이제 언어로 설명하면 이제 원격이 인격이다, 이런 말도 했었고요.
아, 아, 예, 예, 예.
한 사람의 인격, 인간성은 인성교육을 해가지고 제가 보기에 이렇게 인성이 바뀌기보다는 인성이라는 게 인간성의 약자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인간성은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성격이잖아요.
예,
제가 인간성이 좋았었는데 인간성이 이렇게 더러워진 이유는 더러운 인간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더러워진 거거든요.
예, 예. 아,
<laughs> 인간성을 개조하려면 제 주변에 이렇게 최 교수님처럼 좋은 분을 많이 만나야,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인간이잖아요.
음, 감사합니다. 음, 음, 예.
거기에 성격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아, 인간성, 인성을 바꾸는 방법은 만나는 사람을 바꿔야 된다는 걸 제가 한번.
아, 그 아까 나이테 얘기를 하실 때 딱 제가 느낀 건데, 책 안에 스트라디바리우스 얘기를.
네, 네, 네.
저는 그 스트라디바리우스가 장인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생각했는데, 교수님 책을 이렇게 딱 읽어보니까 빙하기에 좋은 나무, 아주 그리고 거친 나무, 그래서 뭔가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지났던 나무 때문에 태어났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일리는 있지만 그 근거가 아, 있습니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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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거가 있습니다. 예. 스트라디 바이올린 설명할 때 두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는 이제 바이올린의 재료인 나무, 그걸 만드는 장인의 어떤 손길, 장인 정신.
예.
근데 이제 일단 재료가 생각해 보세요. 겨울에 나이테 간격이 촘촘하잖아요, 여름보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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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그 나이테가 촘촘하다는 얘기는 나무가 자라는 환경이 척박하고 어렵다는 것, 반증이잖아요.
척박하죠. 예, 예.
하물며 겨울이 이렇게 촘촘한데 빙하기 때 자란 나무일 경우에는 아마 나이테를 제가 확인을 못 해봤지만 어마어마하게 촘촘하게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지 않을 정도로, 그 제가 이렇게 상상력을 발휘해 본 건데, 빙하기 때 자란 나무는 자라면서 자연의 모든 그런 기운들을 나무 속에 이렇게 쫙 간직하고 있다가 장인의 손길을 만나면서 간직했던 나무의 그 어마어마한 자연의 위대한 내장된 그런 어떤 소리들을 장인의 손길을 만나면서 이게 아마 같이 하모니가 합쳐져 가지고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신비의 소리를 내는 게 아닐까.
음, 어, 그렇겠네요. 그럴, 그럴, 그럴 가능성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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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아니, 그러면 그러한 재료가 지금은 없으니까 스트라디바리우스의 또 다른 제이판은 나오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없어요. 예. 아마도 뭐 예전에 만들었던 거와 비슷한 정도 소리는 안 나지 않을까. 나무 때문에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결국은 말씀하신 대로 그러한 재료와 장인의 손길이 결국은 이제 세계 최고의 명품을 만들고 그 이전과 이후에도 사실 비교하기 쉽지 않은 그 사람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보통 총량을 말씀을 하시긴 하셨지만 사람들이 오랫동안 어려움과 힘겨움 속에서 결국 이렇게 모아난 것들이 다 그 그런 분들 보면 이렇게 보면 경륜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네. 사람의 밑에 보면 미음이 있잖아요. 미음.
예.
예. 미음이 갖고 있는 사람이 서로 이렇게 만나다 보면 그 네모가 이제 이렇게 부딪히잖아요. 계속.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해져 가지고 이제 이음으로 바뀌어서 사랑으로 바뀐 거거든요.
예.
사랑. <laughs> 그러니까 신영복 교수님의 어떤 글귀에서 이런 걸 봤어요.
<laughs> 예.
저 남해에 가면 몽돌 해수욕장 저도 가봤는데 해수욕장에 있는 돌들이 동글동글동글해져 가지고 아, 몇 개 훔쳐오고 싶은 그런 욕심이 날 정도로.
예. 음. 예.
근데 그 돌멩이도 처음에는 모가 났던 돌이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얘가 파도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수십 년 동안 서로 이렇게 부딪히고 부딪혀서 이제 모가 싹 없어지고 동글동글해졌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사랑이 싹이 트는 것도 처음에는 서로 상처 주고 그러다가 이제 웬만한 상처는 이제 상처로 취급도 안 할 정도로 이렇게 동글동글해져서 <laughs> 사랑이 싹이 튼다는 이야기를.
참 정말 교수님 뵈니까 몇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인데.
<laughs>
<laughs> 이 장에 들어가면 이 빙하기 얘기하시면서 남의 위기는 나의 위기다. 세상이 다 요즘은 연결되고 공유되고 막 이러니까 시집을 많이 읽으시잖아요.
네.
책 내용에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먼 산이 아니라 신발 속에 들어간 작은 모래이다. 앞에 전제는 남의 위기는 나의 위기일 수도 있고 또 이게 약간 좀 상충되는 듯한 느낌인데.
네. 네, 이제 그거를 좀 제가 풀어서 설명을 드리는 적절한 예를 하나 생각해냈는데요.
예.
그 면역에 관하여라는 책에 보면 면역은 사적인 계좌인 동시에 공동의 신탁이다 이런 말이 나와요.
예. 어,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면역이라는 거를 코로나 제가 예방주사를 맞는 첫 번째 이유는 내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두 번째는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내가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건강하지 않은 바이러스를 퍼뜨릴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면역을 공동의 신탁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는 관계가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간 관계 속에 있는 인간이 바뀌는 방법은 관계가 바뀌면 인간이 바뀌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독립적 개체로서 홀로 존재하는 나의 위기는 따로 나의 위기에서 발생했다기보다는 나와 더불어서 관계돼 있는 모든 연관성 속에서 나한테 이게 다가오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늘 관계를 따져보고 처지를 따져보고 그랬을 때 그 안에 들어있는 사람, 입장도 생각해 보는 거잖아요.
예. 음.
그래서 아마 처지가 입장을 결정한다, 이런 말도 있어요.
음.
그래서 아무튼 남의 위기를 그냥 강 건너 불구경 보듯이 보다가 어느 순간 그게 더 나의 위기일 수 있다는 어떤 경각심을 주려고 제가 그런 메시지를 쓴 겁니다.
예. 그, 그렇죠. 예. 제가 그 존경하는 최재천 교수님이 이기적 유전자가 살아남아서 결국은 인류가 이렇게 번영을 하게 되는데 결국은 이제 자꾸 이기적인 유전자가 생기면서 지구가 또 이제 멸망 쪽으로 가고 있다. 그런 얘기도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타적인 것이 가장 이기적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남을 도우면서 자신의 행복을 느끼는.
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교수님 얘기하시는 남의 위기는 나의 위기고 남의 행복은 나의 행복이고 이게 다 어떻게 보면 떨어뜨릴 수 없는 그런 얘기.
연결되는, 네. 연결되는 건데요.
아.
제가 황지우 시인의 산경이라는 시를 읽다가 만난 구절이거든요.
네.
이기심은 이타심이다.
음.
왜 그러냐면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사실은 이타적으로 사랑을 하는 건데 결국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내 옆에다 갖다 두려고 이기심의 발로라는 거예요.
예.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모든 이타심은 다 이기심의 기본이 돼서 출발하는 거라는 거예요.
음. 음.
겉으로 보면 이타심 같지만 그건 거짓말이야. 너 네가 행복하려고 이타적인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 아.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누군가 사랑할 때 막 이타적으로 그 사람한테 뭔가를 해주는 것 같지만 결국은 내가 이기적으로 행복해지려고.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중년 이후에 우리가 살아가는 나름대로 개똥 철학을 만들었는데요.
예, 예.
행복한 이기주의자가 되자. 오십 세 이전까지는 최재천 교수도 번식기라고 그랬더라고요.
<laughs> 예.
오십 세 이후는 번식 후기. <laughs> 그래서 당신의 인생을 이모 작가를 아주 오래전에 그런 주장을 하셨었어요.
아, 번식우기. 음. 어. 예.
오십 넘어서는 나를 위해서 살자. 진짜 내가 행복하고 내가 뭔가 경지에 올라가야 더불어서 나하고 관계된 사람들한테 내가 뭔가 도움을 줄 수 있잖아요.
예. 음.
네, 그래서 저는 나무 책을 쓰면서도 나무야말로 가장 이기적인 생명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나무가 가을에 단풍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는 애가 아니고 나무가 무슨 열매와 꽃을 피우려고 사는 애도 아니거든요.
예.
나무는 그냥 그 순간순간 가장 치열하게 이기적으로 사는 덕분에 단풍을 우리가 구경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우리도 남한테 뭔가 도움을 주는 그런 이타적인 삶을 살려면 철저하게 이기적으로 살아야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경지에 올라가면 그냥 부산물로 다른 사람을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음. 음.
근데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 자꾸 주변에서 막 도와주려고 하잖아요. 예를 들면 누가 나를 보살피는데 제발 좀 그만 보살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음, 음.
그 사람의 보살핌이 나한테 피곤하게 만들고, 그 얘기는 뭐냐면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부담이 되고, 어.
그 사람 입장에서는 도와준다고 생각하는 거지만, 아 제발, 예.
음, 음. 예, 예. 아, 제발, <laughs> 예.
제발 좀 신경 좀 끊으라고. 왜냐면 너가 신경을 끊는 것이 나가 행복한 <laughs> 삶이다.
<laughs> 참, 예, 예.
그러니까 착각일 수도 있는 거죠. 다른 사람의 보살핌이 당사자한테는 오히려 피곤함을 줄 수 있는.
제가 교수님 말씀을 듣고 어렸을 때 읽은 책이 갑자기 신기루처럼 사라졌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
<laughs> 네.
태어나면서부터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이제 자기의 그루터기가 되는 이야기 아주 유명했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결국은 이제 본인을 위해서 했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근데 뭐 자기에 충실해야 결국 남도 도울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네.
예.